다크에덴 오리진 섭종하길 바라시거나 곧 섭종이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수 늘어나는 것으로 형님들의 다크에덴 오리진 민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겜백입니다. 다크에덴 오리진 일 년이 넘도록 수정 안하고 있는 피의 무덤 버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그렇게 대단한 버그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일 년이 넘도록 수정 안한 것으로 생각됩니다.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피의 무덤에서 몬스터가 생성되는 위치가 몬스터 입장에서 플레이어를 공격할 수 없는 위치에서 생성되는 버그가 있습니다. 반대로 생각해보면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어서 좋기도 합니다.
Thank you.
실제 게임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이요 인사를 건네봅니다. 데들리 뱃님 왜 거기 계십니까? 라고 질문도 드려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려봅니다. 블러드엄님께도 인사드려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말도 걸어봤습니다. 그 절벽 위험해 보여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